파뿌리의 예비 아빠 준비를 위한 예비 아빠 체험, 파뿌리의 육아일기. 예, 서아랑 나름의 좀 접점이 생겼어요. 이제
음, 좀 꽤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 우리 중에는 서아가 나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음.
내가 서아를 제일 많이 웃겨준 것 같아요.
내가 또 자연스럽게 서아에게 접근한 건 좀 내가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 한번 누가 서아의 best of best인가, 최고의 아빠 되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각자가 준비한 것들을 갖고 와서 서아를 즐겁게 만들어주면 된다.
저는 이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저도 이미 생각을 해놓은 게 좀 있죠.
맞나?
네.
굉장하네 다들. <laughs> 아, 진심만 있으면 됩니다 사실.
가는 겁니까? 오늘 서아에게 끝끝내 선택받지 못한 러스트 아빠는 아주 아주 영광스러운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영광스러운 벌칙.
영광, 영광스러운 벌칙?
바로 서아가 원하는 거를 다 사주는 벌칙입니다.
와, 요즘 아이들 장난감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
우와.
그냥 마트 가서 이거 하는 순간 바로 십만 원씩이에요.
<laughs>
와,
오늘 이제 또 심판은 우리 서아지만 무심, 네, 서아 아버지입니다. 서아의 마음을 얻는 꿀팁.
첫째로는 이제 몸으로 놀아주는 거.
어, 몸으로 도와주는 거.
어.
몸으로 다이나믹하게 어떤 관점에서 잘 놀아주는지, 그거랑 이제 역할극, 뭐 엄마의 역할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선생님의 역할.
음. 아.
제일 좋아하는 건 지금 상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몸으로 하는 건 진렬이가 좀 유리하긴 한데.
그러게요. 어, 자신 있는데 나는. 왜 조심해.
아, 우리, 우리도 나름 어떤 좀 전략이 꼭 피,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또 서아 같은 네 살 아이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가. 우리 그 서아 같은 네 살짜리 아이들이 요즘에 뭘 좋아하는지 제가 한번 찾아본 결과 티니핑, 티니핑이라고 해서 그게 요즘에 애들한테 너무 인기래. 그거를 제가 한번 사서 서아한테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강호이는 아까 나갔더라고요. 뭘 해줄라나 모르겠는데 진유님은 뭐 해줄 건데?
진심만 들고 왔습니다.
아, 저는 이걸 준비했습니다. 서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뭐야?
어떻게 저렇게 또 파는구나.
알록달록이야?
관심을 가진다.
반짝반짝한다.
불 끄면 야.
오,
우와, 최고다, 서아야, 그치?
오.
오, 일단, 일단 관심을 가진다.
어, 일단.
나도 빨간색 할래.
빨간 색깔.
나도 색깔.
오.
색깔 나온다, 색깔.
오, 색깔, 주황 색깔.
주황색. 오.
오.
나
이야. <laughs> 이야.
와, 서아 삼촌 최고다.
주변에다 물어보니까 네 살 정도 되는 아이한테는 되게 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걸 이용해서 댄스를 한번 춰보겠습니다.
고양이가 댄스를? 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는데.
뭐 하여튼 지켜봅시다 일단.
아, 뚜레쥬르에 이 보면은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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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거든. 디자인만 봐도 진짜 네 살짜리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잖아. 근데 문제가 지금 아, 문을 닫았네. 와, 이거 예상 밖인데. 다른 지점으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와, 쟤 뭐야?
어때?
이게 뭐지?
이 야광 팔찌 댄스라고 있어. 이제 이렇게 딱 쓰면 짜잔.
처음 들어봤다. 안경을 쓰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근데 여기서 딱 불이 딱 꺼지면은 이제 요, 요것만 보이는 거지.
아, 뼈 같은 부분만 보이는 거구나.
뼈대 같은 거.
그치 그치 그치.
어.
서아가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좋아서 막 배를 잡고 웃을걸.
관심 없는.
서아야, 서아야, 삼촌이 열심히 만들었단다.
응.
서아야, 삼, 삼, 삼촌이 열심히 만들었다.
얘, 니, 니, 니는 뭐 좀 했나?
준비를 했다. 니들 보니까 살짝 좀 쫄, 쫄리대. 어, 편의점 후딱 갔다 왔다 그랬어.
어, 그래. 아까 밖에 뭐 나가더만.
어, 나는 이제 이길 준비만 남았다.
어, <laughs> 이, 이 친구 너무 웃긴데, 되게.
어, 이건 좀 빡센데.
어, 뭔데?
진짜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만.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혹시 뭐 인체 해부도 같은 건가요?
아니야, 서아가 좋아할 거야.
근데 내 걸 아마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 등은 내 거다.
일 등은 나야. 쟤는 뭔데?
쟤 지금 많이 놀아주느라고 지쳤다 지금.
저게 제 전략인가?
기다렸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첫 번째 제가 먼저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ry try.
이거 뭘까? 아, 이, 이게 뭘까? 이런 거 좋아해? 이게 요즘에 네 살짜리들이 난리 난다는 티니핑.
파산핑.
아, 파산핑. 이미 부모님이 알, 알, 알자. 왜?
저게 무슨 핑이 그렇게 많아요.
아, 맞아요. 종류별로 있어.
어.
저거는 쉽게 건드려서는 안 되는 건데.
자, 서아야, 이게 누구야?
근데 서아는 모르는 것 같은데?
정확히 티니핑, 티니핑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서아 티니핑 몰라? 몰라. 이 친구, 이 친구 귀엽지? 얘가 하츄핑이야. 하츄핑 삼촌 노래 틀어줄까? 우와, 우와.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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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써, 좋아한다, 써, 좋아한다.
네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서아야, 삼촌이 이거 준비했어. 짜잔.
오.
야, 진짜 이쁜 케이크다.
하츄핑 케이크 다 봤지? 하츄핑.
안녕, 서아 안녕. 서아 안녕. 서아 나 가지고 싶어? 하츄핑.
서아가 하츄핑을 모르는 건 약간 예상외인데요.
한 시간 걸렸는데. 서아 먹어봐. 아이고 귀여워.
맛있어? 아, 잘 먹는다.
아이고 귀여워. 서아. 아음. 아음. 맛있다.
잘 먹네.
삼촌도 한번 먹어볼까? 우와.
지금 누가 누굴 지금 누가 누굴 놀아주는 건지 모르겠어.
또 털었어.
맛있어.
계속 손을 손이 간다에. 하츄핑 참
맛있어. 와, 서아 얘, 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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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봐봐. 와, 귀엽다.
세뇌 아니냐고.
와, 진짜 귀엽다.
하츄라이팅 아니냐.
그래서 연 쓰지 말아주세요.
하츄라이팅.
아, 잘 먹는다. 아, 음. 삼촌은 살면서 서아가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요.
그냥 처음 본 거 아니야?
맛있어? 삼촌이랑 좀 더 먹을까? 응.
그래도
꺼봐.
아, 꼭 꼽으라고?
아, 꼬 꼽아. 아, 다, 다시 돌려줬네.
꼬바.
왜, 왜, 왜? 아, 쓰다듬어 준다.
아, 아 꽂아놓고 약간 즐기는 원형을 즐기는구나.
어.
우리 하츄핑 송 부를까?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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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분위기 어쩔 건데.
아, 분위기 곱창 난다.
<laughs> 아, 미치겠네. <laughs>
분위기 곱창 난다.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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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핑.
와, 진짜 착하다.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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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핑.
와, 와, 진짜 착하다.
끝까지 봐준다.
이걸 받, 받아주네. <laughs> 저거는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야, 뭐라도 줬으면.
야, 저건 남았다.
그래,
어.
야, 저건 저건 남았다.
가랜드라도 좋아하니까 너무 다행. 아니, 눈, 눈을 보면서 아, 인사를 뭐, 아, 인사를 뭐 이러.
보내버려.
보내버려.
응, 하츄핑.
하츄핑.
예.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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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좀 불러준다.
어.
어, 점점 하츄핑에 좀 빠져드는 것 같아.
내가 하츄핑에 입문을 시킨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파산핑, 파산핑 클럽에 지금 가입, 지금 가입했어요. 진짜 원래 몰랐는데.
응, 핑. 하츄핑. 하츄핑, 아, 좋아한다.
어, 어, 아 이럴 수가.
어.
하츄핑. 하츄. 하츄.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하츄피 집이야.
하, 하츄핑 집이야. 너희 오빠 집인데.
아니야, 엄마 집, 엄마 집.
다음은 혹시 누굽니까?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야- 야심차게 준비한 야광 팔찌. 자, 일단 불을 꺼보겠습니다.
오, 야, 뭐 약간 이벤트가 있다.
오, 불, 불 겁니까?
오!
오!
스켈레톤이다. 서아야.
야, 서아가 얼마나 무서우면 내 품에 안겼다.
아니야. 서아야 삼촌 빨리 따라 추자. 삼촌.
와, 야, 야.
안돼.
아,
서아 씨.
안돼 서아야.
소아 씨, 소아 씨.
서아야.
아니 소아 표정이 안 좋아.
서아야 삼촌 열심히 추고 있어.
어, 아빠 품으로,
아,
안돼.
아빠 품으로 가버려요.
안돼. 서아야. 서아야.
다급하다. 아니 뭐 준비된 동작은 없나?
자세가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소 땅, 땅 쳐다보는.
서아야.
좋아 싫어?
아빠는 좋았는데.
아, 아무 말이 없습니다.
아, 서아.
아, 아빠 취향이었다.
아, 지금 아빠는 지금 고, 고등학교 친구가 너무 좋아하는 게. 서아는 이게 뭔지 잘 모르나 봐.
아, 잘 몰라서 그런가 봐.
아, 그래.
네 살이 가, 이야기해도 힘든 감정인가 봐.
아, 너무 재밌다.
어, 이게 무슨.
아, 이 어른들이 더 좋아해버리네.
됐다, 불쾌. 씨.
아, 저 하츄핑.
아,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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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핑.
아, 야, 하츄핑이 좀 더 남았다.
아, 확실히 노래다, 내가 봤을 때.
아, 나도 노래라도 만들걸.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 진짜요.
그래, 삼촌이 아기 상어를 불렀으면.
어, 아기상어.
아, 차라리 저거라고.
아,
자, 일강에서 아기상어 불렀어야 돼.
어? 마지막으로 이 불 끄고 한 번 더.
아, 한 번 더.
라스트 찬스.
자, 간다. 자, 아기 상어 뚜르르
오.
어!
귀여운 뚜르르 나는 뚜르르 아기 상어 아빠 상어 뚜르르 뚜르 엄마 상어
어!
아, 노래를
뚜르르
아, 노래 몰라.
모른다.
아기 상어 뚜르르 뚜르 아기 뚜르르
어, 점점 빨라집니다. 빨라집니다.
아.
아,
지금 현타, 현타 잠깐만. 아니, 현타 잠깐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츄 하츄 하츄핑 하츄 하츄핑.
틈새 어필.
아, 안녕 안녕 난 하츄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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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핑.
아, 서 좋아한다.
아.
약간 비웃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진렬이 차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서아를 보면서 느낀 결과 이제 또 일단 애기들은 뭐 재밌는 거 이렇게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어른들과 함께하는 시간, 이런 상호작용을 좋아한단 말이죠.
오.
같이 놀아주는 것, 그냥 그것만으로도 그냥 게임 끝이. 뭐, 뭐 비싼 거 이런 가격 이런 거 다.
서, 서아가 처, 처음으로 지금 재밌겠다 그랬어요.
아, 진짜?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했어? 서아야, 삼촌이 뭐 준비했게. 바로 이거!
뭔데? 이게 뭐야?
개구리 알 젤리.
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옛날에 우리 먹어봤던 거지.
아, 이거 그냥 이 동네 슈, 슈퍼에서 그냥 하나 사온 거잖아요.
어, 근데 서아의 눈이 지금
어.
이게 뭐야?
내가 개구리 알 만들어 볼 거야.
우와.
그걸 잘한다 잘한다. 토토토. 오, 밑에 밑에 개구리 알 생겼어. 어, 톡. 오, 개구리 알 생겼다 밑에. 오, 잠시만, 서아 지금 분노의 짝이. 개구리 알이다, 개구리 알.
어.
개구리 알 포도 맛이야.
아, 재밌어요.
서아 개구리 알 완전 많이 만들었어. 뭐, 먹어볼래? 역시 새우깡인가?
우리 셋이 뭘 하는 것보다 새우깡을 더 좋아하네. 새우깡이 짱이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또
아까 보니까 서아가 피카츄를 좀 아는 것 같더구만.
설마?
서아 삼촌이랑 팽이 대결할까?
<laughs> 이게 뭔데 이거?
아, 약간, 약간 야, 양으로 약간
<laughs> 서아 이거 알아요? 얘 누군지 알아? 나옹이 나 나옹이다.
수호 수호
나옹이. 대결 한번 해볼래?
이거, 이거, 이렇게 돼요.
어, 대굴 대결. 음,
이게 끝이에요.
이게 다야.
예, 끝이에요.
물어본 거지. 이게 끝이에요?
예, 끝이에요.
삼촌, 이게 최선이야?
예, 끝이. 예, 끝이에요.
지금 장난해?
아, 이것만 꺼내지 않으려고 했는데 안 돼.
또 있다고?
또 있나?
아니 뭐, 뭐 이렇게 뭐. <laughs>
서아야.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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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피 하츄피.
오!
오, 웃는다 웃는다. 오, 잘 어울린다. 하츄 하츄피.
안 돼!
노랭이 삼촌 거보다 더 반짝거린다, 그치? 노래 예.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바다 상어.
주해
하츄 하츄피 하츄 하츄 하츄
하츄 하츄 하츄 하츄.
야.
아니 저거는
오.
아, 이거
왜요 왜요 왜요? 아, 왜요?
서아야
자, 서야.
마트로 가자.
서아야 하츄. 제일 좋아하는 삼촌한테 그거 걸어줘.
하츄핑.
하츄 하츄
안돼, 서야.
오, 개구리 알 생겼다 밑에. 오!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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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걸어줘. 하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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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츄
어, 서야, 서야. 서야,
삼촌 걸어주세요.
아! 아이고, 서.
서아야 삼촌 선, 선, 선물이야?
안돼.
선, 선물이야?
아, 선물이야?
어?
안경이다.
씌워주세요.
우와. <laughs> 와. 야. 야. 잘했어, 서아야. 아이고.
서 부끄럽대. 고마워 서아야.
고마워, 서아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아이의 마음도 모르는 사람들아.
하고
아이씨. 하츄핑, 하츄핑이 세네.
두 번째로 좋은 삼촌 가서 번호 줘요. 좋아하는 삼촌한테 전화기 주고 와.
당황, 당황.
그냥 그냥 강호이가 사줘라야.
제가 사줘야겠다.
아, 서아가 이제 이 등, 삼, 삼 등은 도저히 못 가리겠다고.
제일 worst를 고르는 건 좀 부담스러운가 봅니다.
그래가지고 일 등으로 뽑힌 베스트 삼촌인 제가 서아가 좋아하는 걸 다 사주기로 했습니다.
와.
이미지도 챙기고 다 챙기네 오늘.
야, 근데 제가 사주는 게 막 베스트긴 하지.
부심이 고르는 건 뭐 없나요?
아, 번외로 번외로 아빠의 시선을 한번.
아, 어, 번외로. 일단 내가 서아 선물 사기로 하고 번외로 아빠가 보는 worst 아빠.
진짜 아빠라.
야. 아, 육아.
베스트는 진열.
오.
오!
오, 오, 베스트는 진열?
진짜요? 이유가 있습니까?
야, 왜, 왜, 왜?
일단 그 아이의 시선에서 비싸지 않더라도 뭔가 촉감놀이를 할 수 있는 걸 사왔다.
아.
아.
개구리알을 사왔다.
어.
Worst는요? 강훈입니다.
어, 왜, 왜, 왜?
어?
아니, 왜?
이유가 있습니까?
만약에 아빠가 노랭이처럼 이제 옷에 붙여놓고 했으면 훨씬 좋아했겠다.
아. 아.
아, 낯선 삼촌이 하니까.
근데 어 강훈이 삼촌은 돈만 썼다. <laughs> 돈만 썼다.
아, 이럴 수.
아니야. 그래, 뭐 돈만 쓰는 삼촌 돈, 돈 쓰러 가자.
서아 갖고 싶은 거 다 사러 가자. <laughs>
좋아요.
아, 좋아요.
돈만 쓰는 삼촌 돈, 돈 쓰러 가자.
하나야. 하나야. 이거.
저게 뭔지도 모르는데 무슨.
이거.
오, 오, 갑자기. 이거? 어, 어.
오, 야, 오, 가감하게.
하나 잡을 때마다 만 오천 원씩.
오, 야, 거침없이 잡는데?
화면을
이거, 이건 재앙의 시작이야.
이게 이제 disaster입니다, 이거.